지호야. 지호야, 여기 어떻게 왔어? 여기 누구랑 왔어? 아빠. 아빠랑 왔어? 어. 응. 버스 타고 왔어? 어디가?
응.
저기 문 열려 있어?
어. 어.
지호 뭐죠?
어, 다 묻어서 다 묻어서 죄송해.
까까.
까까? 까까 엄마가 아까 마지막이라고 했잖아.
어.
한 개 더?
어. 어. 어.
까까 이제 없어요.
어.
이제 지호 꼬꼬 먹어야지, 꼬꼬.
꼬꼬.
어, 치킨 먹을 거야?
어.
어, 기다리고 있어. 잘 먹네. 여기 또 있어. 잘 안 돼? 맛있어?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아이 귀여워. 맛있어요?
지갑 이거 충전해야겠다.
왜? 아, 그래서 느린 거야?
선생님 운전을 잘하신다. 이렇게 먹어. 자, 주워 시켜서 먹어. 아이고, 잘한다. 시켜서 먹어. 옳지. 시킬 수 있구나. 물 줘요? 자. 바지 왜 저러지?
물이나 빵이나.
응.
이리 와봐. 들려, 들려. 여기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이고, 엄마 아빠 깡패라세요.
깎아 누가 줬어?
어머니.
<laughs> 기차가 왔어? 지하철 출발. 지하철 빠르네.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를 이용하실 때에는 먼저 승객이 내리신 다음 보라, 보라안과는 대학병원 교수 출신의 팔 인의 전문의가 분야별 진료를 시행합니다. 보라안과에 가실 분은 온천역 삼 번 출구를 이용해주세요.
이제 차가
어, 뭐야? 카드. 그거 있어야 지하철 탈 수 있지? 잘 가지고 있어.
지호 재밌어?
이거 빨간색 형아줘, 빨간색. 열중샷. 제 차렷. 경례. 경례 충성.
이거 이쁘네.
그렇지. 그렇지.
승객 여러분, 전동차 내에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 등을 위한 교통약자 배려석이 마련.
지호 버스 앉았네?
어디?
지호 좋아하는 버스 앉았네?
어디?
응.
어디?
여기 앉아볼래?
버스 타고 어디 갈 거예요?
빠.
빵 사러 가? 빵 몇 개 살 거야? 많이 살 거야? 그래. 엄마 이제 갈게. 지호도 가자. 너도 갈 거야? 어, 내려 이제.
빠띠.
어, 이제 내려.
응.
엄마 이제 갈 거야.
어.
어? 어? 엄마 이제 갈 거야.
어.
지호는 표가 없어서 버스 못 타.
지호 얼음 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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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 빠, 빠. 어,
줘.
어, 어,
됐다. 없다. 없어, 없어.
어, 어, 어,
없어. 밥 없지? 안녕히 주무세요. 아이고, 잘하네. 한 번 더. 요거 배꼽 손 해야지. 배꼽 손. 안녕히 주무세요.
그 나이대 몇 명. 선생님 한 명, 세 명.
옷 잘 맞췄죠?
한 살 때는 몇 명, 두 살 때는 몇 명.
하진아.
네, 어, 이거 제빵 던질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랑 사러 온 거지. 누구? 지호? 지호의 빵 안 먹어? 아예 입도 안 되는데? 원짠. 아,
이거 잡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 아니야?
어, 아빠 여기 있어. 괜찮아. 어. 갖고 있는데?
우리가 길 한 번 왔다 갔잖아. 그래서
아이 잘해. 아니 우리 그거 다 나눠서 할게. 지호야 피곤해? 낮잠을 덜 잤어?
홍조가 좀 이렇게 그스름한 게.
지호야 엄마 빵 한 입 먹고 싶다. 엄마 한 입 줘.
주세요 해야지.
이것들은 저게.
주세요.
엄마 빵 한 입 줘.
뭐 하려고? 그러니까 뭐 하려고? 그러니까 뭐 하려고? 그러니까 뭐 하려고?
엄마 한 입 줘. 엄마가 먹었죠? 이거 반 더 줘. 오.
엄마 이거 봐.
이야. 어, 형아 거야, 지호야. 형아 거. 형아, 지호도 하고 싶어. 말해야지. 날개를 다쳤는데 하늘을 다시 날려고 열심히 연습했대. 응, 진짜? 날개를 파닥파닥 하면서
막 지른다, 지른다. 어, 도윤아, 도윤아. 도윤아. 도윤아.
하나 가지고 셋이.
도윤아, 살살 살살 기다려봐, 도윤이 기다려봐. 동생 발 끼잖아.
이거 아빠가 갖다 줄 거야? 쭈꾸미?
어, 도윤아 이거 매운 거야. 아, 매워. 아, 매워. 먹어봐. 아, 매워. 먹어봐, 도윤아, 매운 거.
안돼, 빨리 가요. 이렇게요.
어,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지호도
싸우면 안 돼.
새로운 사람 많아서
어, 사이좋게 해야지, 사이좋게 다 같이. 아이스크림 다 날아갔네.
얌전해지면 또
아이스크림 다 어디 갔어?
불 끄고 넣어야지.
민우야.
아니, 켜놔도 돼요. 괜찮아요.
쭈민우.
아니,
쭈민우.
사장님.
제 장바구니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띡. 자, 이것도 찍어주세요. 띡. 이것도 찍어주세요. 띡.
띡.
자, 이것도.
옥수수 계산해 주세요. 띡. 고맙습니다. 레몬 계산해 주세요. 띡. 빵 계산해 주세요.
빠.
<clears throat> 빵. 띡. 지호야, 이제 가게 문 닫아야 돼. 이제 코 잘 시간이야.
응. 응?
지호가 셀프로 계산하는 거야? 지호 이제 가자. 코 자러.
아빠한테 던져. 지호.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 서지 어디가? 내 동생을 장난꾸러기. 아빠.
응, 이제 안 나와?
응.
다 먹었네.
응, 응. 아빠. 그거.
그다.
야, 그, 아빠.
어, 따라갈게.
아빠.
아빠 머리. 계란이네. 어. 있나봐요. 어, 이런다. 뭐지? 왜 옆에 걸 떼는 거지?
주라고 옆에 것도 주시면 안 돼요? 주래요, 내가.
옆에 거는 처음에.
엄청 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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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끼.
돈보다 받을 사람이 필요해요, 확실히.
아빠 한 입만 먹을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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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지울 거야? 알았어. 싫어?
요, 요.
다녀왔습니다. 배꼽손 해야지. 배꼽손. 이. 저 차렷. 열두 샷. 차렷. 경례. 화이팅. 엄마 윙크 해줘. 윙크. 엄마 사랑해요 해줘.
어,
사랑해요. 엄마 하트 해줘, 하트.
아디,
하트. 예쁜 짓. 옳지.
아다,
없다. 까꿍. 없다.
아다,
까꿍. <laughs> 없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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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아, 동화 해주라고? 동화? 동화?
어,
아유, 귀여워.
어,
알았어.
응, 응.
여기다 넣어.
아빠 도와줄까? 좋아. 자, 됐다. 돌려. 이렇게. 어, 이렇게 더 세게 돌려. 돌려.
응. 응.
<gasps> 나왔네.
응. 응. 응.
어, 한 개만 나오는 거야. 다시, 어, 다시 넣어? 주야.
응.
왜 다시 넣어?
응.
이번엔 이걸 하겠다고?
응.
자.
응.
또 뭐가 나왔네? 다시 넣어? 이제 끝.
응.
이제 끝.
응.
지호 공 가져왔어? 공이 너무 지저분하다.
응.
<laughs> 됐죠?
디토. 디토.
디토?
응.
우와. 지호 한 번 더. 우와. 한 번 더. 우와, 멋지다.
디디, 아디디.
아저씨한테? 버스 아저씨한테 오라고 해?
응.
어떻게 오라고 해?
응.
오세요, 그래? 알았어, 엄마가 말해볼게. 어서 오세요.
이 비가 어떻게 오지? 지호야.
신발 큰 거 아지?
물.
어, 꽃에다가 물을 주는 거지요?
물, 물.
오, 지호 여기 물이 있지. 꽃은 물을 먹고 자라요.
나야.
어, 자라. 예.
응. 응.
아이, 잘해.
응.
자, 지호 손을 같이 잡아줘야 돼. 물릴 수도 있으니까. 어? 이모 줘?
응.
어?
응. 응.
자.
응. 응.
응.
지호야, 그거 너무 짧은데? 이모한테 한 개 달라고 해. 어, 저기서 가지고 와. 한 개 가지고 와. 어, 어, 그렇지. 토끼 주세요.
토끼가 냠냠냠 먹고 있네.
응.
아.
냠냠.
냠냠냠.
응.
토끼야, 맛있게 먹어.
또 누구 줄 거예요, 민우?
너.
또. 어.
응.
여기다 너.
여기 있다, 여기 친구야.
여기 하얀 토끼도 줘. 자, 발 보고 내려가세요. 발 밑에 보고 내려가세요.
계단 있어요, 계단.
밑에 보고 내려가세요. 밑에 보고.
계단 있어요.
그렇지. 지금 손 씻어야 돼. 물티슈.
아, 여기 안에.
유나, 유나. 유나, 숨어, 숨어.
아.